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김성수 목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젊은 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불러내어 이렇게 각자 소명 따라 목회자로 또 선교사로 평신도로 지금까지 활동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이렇게 사랑하는 우리 윤일석 목사님 또한 이렇게 사랑 가운데 우리 청년의 때에 귀한 사랑 나누고 이렇게 대접을 하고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주님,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모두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모든 일꾼들로 쓰임받다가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육신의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 보시기에 미비한 점도 많지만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심령으로 오늘 모였사오니 우리 젊었을 때 그 뜨거운 열정 다시 한번 불을 붙여 남은 생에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다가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귀한 성전을 하나님 성령의 운행 가운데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셔서 열린 순복음교회를 통하여서 크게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아멘.
케냐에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귀한 만남 속에 우리 모든 우리 동역자들 함께 모여서 떡을 뗄 때마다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
나오셔서
드릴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아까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조금 은혜 주셔서 많이, 내 개인적으로 은혜를 많이 받았, 많이 받았죠. 그래서 목사님들 우리 옛날에 교구의 선배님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인들은 이제 돌아가셨을 때 그래서 장례식에 관심 가져주시고 조의금도 주시고 그래서 감사한 생각에 제가 대접하고 싶었고, 앞으로 이걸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허락하신다면은 조심스럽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이 선교사님 들어오실 때 식사 대접하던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선교사님 나오십시오.
아, 청년 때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어, 이렇게 또 장년이 되고 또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각자 처소에서 충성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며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이제 잡혀가서 내가 무슨 환난을 당할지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지만 그 복음 전하는 일에 자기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겠다고 이렇게 고백한 내용이거든요. 그런 고백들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천육 년도에 이렇게 파송을 받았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오 년 사역하다가 어 이제 파송을 받아서 십육 년째를 하고 있는데 아, 정말 <clears throat> 김성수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실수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정말 많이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 저희 부부를 사용해 주셔서 교회 사역과 그 다음에 또 의료 사역과 유치원 사역과 교도소 사역과 그 다음에 또 신학생 또 이렇게 예, 키우는 사역과 그 다음에 또 어, 학교를 갈 수 없는 어, 고아들 또 어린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들에게 예, 어, 좀 학비를 대주고 학교를 갈 수 있도록 한 삼십 명 선발해서 하는 사역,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어, 제가 뭘 느끼냐면, 아, 이거는 하나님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걸 주셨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지하철 공사에서 십오 년 동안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직장을 그만두고 주의 종이 되고 선교사가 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굉장히 그 순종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어, 직장 생활하는 게 편안했고, 그 다음에 또 직장을 그만두면 누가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가 있을까, 막 인간적인 이런 생각 때문에 미루고 미루고 계속 미뤘었는데 에, 제가 이제 순종을 안 하니까 어느 날 하나님께서 꿈에 이제 역사를 하셨는데 제가 잠을 자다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수의를, 노란 수의를 입고 탁자 위에 다 이렇게 눕혀져 있더라고요. 장례를 치르기 전이었죠. 그래서 누가 죽었지? 왜 저 시신이 나한테 보이지? 자세히 보니까 그 시신이 저였어요. 제가 영혼이 빠져나가서 이 시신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주님께서 그 밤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오늘 저녁에 네 영혼을 데려가겠다. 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내가 예수님을 진짜 열심히 믿었었거든요. 근데 어, 너는 상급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셨어요. 깜짝 놀랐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 살려주세요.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막 그 꿈속에서 울면서 회개를 했어요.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어요. 다행히 자고 나니까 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야간을 순신원을 야간을 구십육 년도에 들어가지고 어, 어, 사 년 동안 이제 야간 신학교를 순, 순복음 신학원을 다니다가 어, 신대원을 갈 때 되니까 아, 이제 직장을 그만둬야 되겠다. 딱 그 생각이 들어서 사표 냈고 이제 신대원을 다니는데 제 아내가 어, 간호, 간호사가 돼가지고 아프리카 선교사가 돼서 선교를 어, 하러 가기 위해서 이제 어, 지방에서 전주에서 예수 간호대학을 다니게 됐어요. 근데 이제 직장을 그만둔 상태에서 저는 신대원 출신이었고 신대원을 다니고 있었고 제 아내는 간호대학을 다니고 있었고 그때 당시에 딸은 예, 고등학생, 아들은 중학생, 네 명이 다 학생인데 수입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게 예, 어떻게 꾸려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먹을 것도 갖다 주시고 또 기도 안 하면 없는 거예요. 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그런 혹독한 훈련들을 이렇게 다 마치고 이천육 년도에 케냐에 파송돼가지고 사역을 하는데 좀 날씨는 덥죠. 먹을 거는 별로 없죠. 애들은 또 언어가 안 돼가지고 학교 다닐 때 어려움이 있죠. 참 많은 힘든 과정들이 있었는데 그런 과정들을 다 이제 겪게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의료 사역을 통해서 제 아내가 이제 간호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의료 사역을 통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이동 진료를 하고 이제 뭐 어린이들 예방 접종을 맞춰주고 치료를 해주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 교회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무 아래 세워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교회가 나무 아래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햇빛이 날 때는 너무 뜨거워서 예배 드리기가 힘들고 또 비 올 때는 또 뭐 예배 드리기가 어렵고 그래서 하나님 성전을 주세요라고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한 이게 후원자들을 통해서 어, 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해서 하나씩 둘씩 짓다 보니까 어, 교회를 열네 개를 짓게 됐어요. 저, 제가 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저는 그냥 순종만 했죠. 이 교회를 어, 뭐 여러분 김성수 목사님도 지어보시고 다 여러분 지어보셨겠지만 아, 쉽지 않더라고요. 영적인 어마어마한 싸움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교회를 짓다가 한 번은 제가 그 이 층에 사다리를 놓고 올라갔는데 이 층에서 갑자기 사다리가 그냥 쫙 미끄러지면서 떨어져가지고 막 굉장히 그 힘, 아프고 <laughs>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일도 있었고, 어떤 때는 또 뭐, 어, 이렇게 트럭이 지나가는데 어, 이렇게 물건을 싣고, 어, 이렇게 자재를 싣고 지나가는데 돌이 이렇게 쌓여 있어가지고 여기를 못 지나가서 아, 돌 하나 치워주면 되겠구나 하고 돌을 치워주는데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이 큰 돌이. 그래가지고 내, 제 발을 갖다 탁 찍었는데 이 발톱 그 부분을 그냥 완전히 막 짓이겨가지고 발톱이 빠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아프더라고요. 한 번은 또, 어, 교회 성전을 건축하는데 건축 기술자가 교회 한 반절 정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 많이 아파가지고 보니까 에이즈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아, 고마워. 그래서 이제, 어, 나중에 그 에이즈 환자를 찾아가 기도해주고 또 약도 주고 그 다음에 또 먹을 것도 주고 했는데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분과 함께 교회를 하나씩 하나씩 짓다 보니까 교회가 이제 열네 개가 됐고 들어가면 다시 열다섯 번째 교회를 건축하려고 지금 기도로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물이 굉장히 필요하더라고요. 우물이. 물이 없어서 사람들이 막 설사하고 또 어린이들이 피부병이 생기고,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했죠. 하나님, 물 때문에 너무 힘들어합니다, 이분들이. 그리고, 어, 콜레라가 발생이 돼서, 어, 열 명이 죽었어요. 이 물이 깨끗이 않은 에, 물을 마셔서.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는데 한 달 만에 연락이 와서 어, 선교사님, 우리가 물 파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을 팠는데 온 지역 주민들이 다, 어, 기뻐하고 또 교회가 부흥되고 그 다음에 피부병도 많이 사라지고, 어, 병들도 많이 사라지고, 그래서 하나 둘 하다 보니까 어, 열두 개, 열세 개, 열세 개를 팠네요. 그 물이 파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고. 뭐 한 이백 미터에서 이백오십 미터를 음, 파야 되는데, 어, 이게 이제 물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무리 측량을 해도. 근데 하나님 은혜로 물이 잘 나와가지고, 어, 열세 개를 파서 그 교회도 건축하고 또 지역 주민들에게 물도 나눠주고, 그래서 물 파면은 그 동네도 생, 생기고 굉장히 아주 보람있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힘든 일은 많이 있었지만, 아, 너무너무, 어, 은혜가 감사하고 그런 힘들었던 것들은 다 또, 어, 잊혀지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다 사명을 주셨잖아요. 이 사명을 정말 충성스럽게, 예, 감당을 할 때 우리 김성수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언젠가 우리가 다 심판대 앞에 서야 되잖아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어, 폐 씨티를 찍어보니까 삼십이 퍼센트가 폐가 그냥 망가진 거예요. 하얗게 끼어가지고.
그 코로나 예방접종을 맞기는 했었는데 그게 이제 기저질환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거의 죽다 살아났는데 제 아내가 굉장히 지극정성으로 또 치료를 해주고 하나님 은혜로 살아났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이제 어 그때 이제 묵상하던 말씀 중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어, 너희가 다 심판대 앞에 반드시 반드시 서리니 그때 너희가 선악간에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그 말씀이 있거든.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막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면 반드시 선악간에 누구든지 다 주님 앞에 선다고 말씀하고 있거든. 왜? 상급의 심판을 받아야 되니까. 그때 선악간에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아멘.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저는 특별히 어, 너무 감사한 것은 자녀들이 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을 겪었지만 둘 다 다 딸하고 아들이 신학을 졸업해서 선교사가 되겠다고 지금 이제 사역을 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너 왜 선교사가 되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엄마 아빠도 선교사 하고 있잖아요.
아멘.
<laughs> 그러더라고요. 너무 부족한데, 너무 실수도 많고 너무 어, 부족한데 엄마 아빠의 예, 하시는 사역들을 보고 어, 하나님이 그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서 신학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야, 내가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윤일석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이렇게 끊임없이 <clears throat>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늘 생각하기는 우리는 심부름꾼이다. 그냥 우리는 그 하나의 종이고 일꾼이다. 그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다. 어, 선교의 주인, 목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는 그냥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잖아요. 어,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는 이때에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어, 한 영혼 한 영혼을 더 어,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고 그들의 영혼을 잘 케어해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일이 우리 할 일일 텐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 쓰는 우리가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그 교회를 이제 <clears throat> 짓다가 <clears throat> 중단해가지고 계속 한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이제 건축을 못하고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이제 <clears throat> 건축을 마무리를 하고 헌당 예배를 하는데 보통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이제 예배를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너무 막 만감이 교차를 하면서 야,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교회 건축하는 거 그만해야 되겠다. 이렇게 힘들어서 어떻게 내가 건축을 또 하겠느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딱 이제 앉아서 헌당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종아, 내가 너의 수고를 보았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이 성전에 있단다. 와, 그 말씀 한마디니까 모든 게 다 그냥 해결되더라고요.
아멘.
그 힘들었던 거, 어려웠던 거. 아, 그냥 계속 울었어요. 한 두 시간 동안 그냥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게 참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다 목회하시잖아요. 어, 근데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은 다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멘.
깜짝 놀랐어요. 나는 내, 나 혼자 그냥 열심히 막 하는 줄 알았더니 주님이 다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분명히 예, 하나님께서 먼 훗날 어, 상급으로 크게 쌓아주시고 어, 우리 대에 예, 그거를 못 받으면 자식들 대에라도 그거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사역에, 여러분의 삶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십자가에 나는 은혜, 그거 십자가의 그 은혜를 그 잊어버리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늘 그 십자가의 음, 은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리시고 고통당하신 그 예수님의 그 은혜만 생각하면 다시 또 힘이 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은혜로 꼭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어, 부족한 저희를 위해서도 어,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주신 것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그 사랑에 늘 감사하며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살아있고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활동하고 이, 이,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건강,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 하나님이 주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해서 쓰임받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먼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 수고했다, 잘했다, 내가 너의 수고를 보았다. 정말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을 붙들어 주시고 놀라운 보상을 해주시고 상급으로 쌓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절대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부정적인 생각 갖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하고 또 전진하고 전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에서도 정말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최선을 다하여 어, 영혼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게 하시고, 아버지 이, 어, 어디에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피 묻은 이 복음을 에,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가 동역자로 쓰임받는 한 분 한 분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윤일석 목사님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두 손 들어 축복해 주옵시고, 이 교회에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얻고 생명을 얻게 하시고 정말 하늘나라의 참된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이 일대를 변화시키고 하늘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귀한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줄 믿사옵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김성수 목사님, 이 모임이 우리 김성수 목사님이 주도해서 모이게 됐어요.
제가 한 잠깐 간증 삼아서 죽었던 사람이 있어요. 저도 어, 자전거 사고로 인해서 배가 삼십 센티미터 갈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살리셨느냐. 소방대원을 잘 만났어요. 자전거 사고로 넘어져서 의식이 잃어가는 도중에 생각이 내가 이대로 죽으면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일까? 제일 먼저 그게 와닿더라고. 그래서는 정신이 가물가물하는데 소방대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찾아와서 나 아스피린을 먹고 있다. 그걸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는 그걸 얘기했더니 부랴부랴 백병원으로 전화했더니 백병원도 다 찼죠. 작년 오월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한참 코로나가 막 병원마다 차가지고 안 받아줘요. 없어가지고. 그래서 일산병원, 동국대 병원이 마치 연결이 돼가지고 실려갔는데 거기서 깨어날 때에 중환자실에서 삼 일 동안 나는 모른데 깨어날 때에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자꾸 방언을 뭐 기도를 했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간호사가 왜 알아듣지도 말을 혼자서 이렇게 떠들어대냐고. 그래서 나는 직감이 아, 방언 기도했구나. 그래서 깨어난 그 순간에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은 전철 타면은 전철 얘기가 아니잖아요. 위험이 올 시간 되면은 빨간불이 쫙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그런 빨간불이 쫙 들어오는데 처음에 우상 숭배라는 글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목사니까 우상 숭배를 안 했겠지. 또 십계명을 주로 강조를 많이 했는데, 그러니 그 우상 숭배가 내가 못 깨달은 게 나는 안 했을 것이다 했는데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우상 숭배다. 어우, 확 닿는 거예요. 그래서는 죽어라고 이제 살라고 이제 막 기도했는가 봐. 그런데 불이 싹 꺼지더라고. 그러면서 다시 또 글씨가 들어오는데 간음. 이 간음이라는 글자가 들어오니까 나는 간음죄를 저지르진 않았으니까는 설마. 근데 음란의 영이 이 지구상에 꽉 차있다. 너도 오염됐다는 거예요. 맞아요. 핸드폰에 보면은 내가 원치도 않는데 뜰 때가 있어요. 그 눈으로 보면서 나도 죄를 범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간음죄가 없을 때까지 하여튼 시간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래 조금 있으면 불이 딱 꺼지지만 비판하고 판단하는 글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이것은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내가 이 비판하는 것도 우리 목사들 모이면은 수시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러잖아요. 그걸 삼 일 동안 기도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를 끝나고 나니까는 바로 의식이 돌아오면서 물론 먼저 기도를 많이 해주신 덕분에 이게 회복됐는데 그걸 끝나자마자 바로 일반실로 옮겼어요.
아멘.
중앙에서 이 소창자가 두 군데가 터져가지고 칠십 센티미터를 잘라냈습니다. 이게 두 군데다가 이, 이 물주머니를 해가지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보이고 나서부터는 바로 일반실로 옮겨서 활동을 하면서 그래서 참 덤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아멘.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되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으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만나게 해주시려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지 않았나.
아멘.
하여튼 이제 죽음의 코스를 거치고 나니까 아무 욕심도 없더라고요.
아멘.
오직 목표는 아버지 앞에 설 때에 우리 가족. 정말 여러분 한 사람들 보면은 눈물 나. 야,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저 영혼을 살릴까? 그 마음이 다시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을 통해서 첫사랑이 회복되지 않을까.
아멘.
그런 마음으로 또 이렇게 더 열심히 생기더라고요. 아, 빨리 가서 만나야 되겠구나.
아멘.
살아있을 때 지금 이렇게 모습 한번 봐봐. 옆에 봐봐. 내가 눈물이 날라고 해. 만남이 이게 축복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드립니다. 기도 많이 해주셔서.
우리, 성, 우리 김성수 목사님 통해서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네.
자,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보세요. 자, 내려가시죠. 자, 주기도.